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삼성 큐엠 쓰리 이천십칠 년식 흰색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삼성 큐엠 쓰리 이천십칠 년식 흰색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칠 년 일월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십칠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과 같이 테두리에 네, 휠기스 있는 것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문콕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하고, 뒷휠 네, 상태 양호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소형 에스유브이 때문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네, 어느 정도 짐을 수납할 수가 있고, 뒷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뒤에 휠 상태 깨끗, 양호합니다. 앞에 같은 경우는 네, 테두리에 약간의 휠기스 있는 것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직물과 가죽 시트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칠만 사천구백십사 킬로미터, 네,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네, 내비게이션 장착했습니다. 티맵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버튼 시동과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 십일 볼트 시가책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크루즈 버튼과 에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촉감도 좋고, 옆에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것 같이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과 계기판 조명 밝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이씨엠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네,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큐엠 쓰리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천오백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올량호 맡았고 경유 차량이라 연비가 좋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 큐엠쓰리 디젤 일 점 오 시그니처 이천십칠 년식 중고차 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어, 시그니처 등급 같은 경우 총 여섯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십칠 년 일월 등록 칠만 이천 킬로미터 흰색, 경기도 부천 국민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차량은 흰색 색상이고 차량 번호 육팔구팔 차량입니다. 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시트 가죽과 직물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이천칠백 킬로미터. 음, 내비게이션인지 태블릿, 태블릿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음, 휠 십칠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는데 사고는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음, 도어, 양쪽 도어, 휀다, 후드, 라지에이터 서포트, 트렁크 lid, 뒤 휀더 교환, 운전석 같은 경우는 교환이고 조수석 같은 경우는 판금했습니다. 그래서 외판은 교환이 많이 있습니다. 일 링크 단순 교환도 있고 이 랭크 쿼터 패널과 사이드 실 패널, 어, 그리고 B랭크 보시면 필러, A 필러, B, C 필러 고야, 어, 많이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칠백팔십, 그리고 칠만 오천 킬로미터, 십칠 년 일월 제가 오늘 소개해, 어, 소개해드릴 차 이 차량입니다. 일 점 오 알이 시그니처 차량 번호 공이사이 번. 어, 흰색 외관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음, 주행거리 칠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깨끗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가죽 시트와, 어, 직물 시트, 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고 후방 카메라 선명합니다. 어, 보시는 것 같이 시트도 깨끗하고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 어, 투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두 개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와 조수석 도어, 앞도어 두 개 보시면 도어 교-, 교환돼 있고 자동차 세부상 보시면 다 양호, 어, 적정, 음, 올 양호 차량입니다. 주행, 어, 성능검사 구월 십오일 날 맡은 차량 칠백구십, 음, 흰색이고 다음 차량 같은 경우는 칠만 육천 킬로미터 탄 갈색입니다. 인천 서구 마찬가지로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이고 시그니처 차량이고, 음, 색상은 갈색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음, 칠만 육천 킬로미터. 시트도 마찬가지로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휠 상태는 깨끗합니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용도 이력, 렌트 이력이 있고 사고 있습니다. 양 휀다, 아, 휀다 교환과 라지에이터 서포트 들어가 있고 인사이드 판금 보시면은 사이드 멤버, 사이드 멤버, 비랭크, 사이드 멤버 판금 있고, 어, 있어서 사고 이력 뜬 차량입니다. 성능은 세부상 올량호, 음, 구월 사일날 성능검사 맡았습니다. 팔만 사천 킬로미터 흰색 팔백구십, 경기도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에 있습니다. 이 차량 흰색 차량이고 실내 내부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죽 시트와 직물 시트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사천 킬로미터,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검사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있습니다. 트렁크 lid 보시면 트렁크 lid 하나 교환되어 있습니다. 사 번 팔백구십, 십삼만 킬로미터 흰색, 마찬가지로 경기도 부천 디와이 카랜드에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어, 주행거리 십삼만 천 킬로미터, 성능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없는데 단순 교환 있습니다. 트렁크 후드와 라지에이터 서포트 휀다 세 개 교환되어 있습니다. 세부사항 보시면 미세누유, 어, 실린더 헤드와 실린더 블록 오일팬에 미세누유 두 개, 변속기에 미세누유 세 개 찍혀 있습니다. 육백구십. 그리고 십오만 킬로미터 가장 많습니다. 마찬가지 인천 서구 저희 단지에 있는 차량이고 오백구십만 원 올림 하겠습니다. 올림 해갖고 오백구십만 원, 음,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내비 후방 카메라, 성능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입니다. 오백구십만 원. 네, 이상으로 삼성 큐엠쓰리 디젤 일 점 오 알이 시그니처 십칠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